사칙 연산 게임인 머긴스 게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머긴스 게임은 일부터 삼십육까지 구슬을 놓는 자리와 색깔이 다른 네 세트의 구슬, 그리고 육면체 주사위와 십이면체 주사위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인원수는 두 명에서 네 명까지 진행할 수 있습니다. 게임을 진행할 때는 자신의 색깔 구슬을 최대한 가깝게 연결하여 게임판에 놓으면 되는 게임입니다. 사칙 연산 게임이지만 나누기를 제외하고 더하기, 빼기, 곱하기를 사용한다면 삼 학년부터 활용이 가능한 게임입니다. 먼저 게임을 진행하게 될 플레이어는 주사위 세 개를 던져서 나온 세 수를 가지고 수를 만들면 됩니다. 일, 이, 삼이 나왔을 경우 일 더하기 이는 삼, 삼 더하기 삼은 육, 삼 빼기 이는 일, 일 더하기 일은 이, 이 곱하기 일은 이, 이 곱하기 삼은 육, 이 빼기 일은 일, 일 더하기 삼은 사, 이렇게 여러 가지 숫자가 나오게 되는데요. 그 중에 한 숫자를 골라서 구슬을 놓습니다. 다음번에 하는 친구 역시 주사위 세 개를 던져서 나온 세 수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수 중에 한 자리에 구슬을 놓으면 됩니다. 육 빼기 사는 이, 이 곱하기 이는 사. 이미 놓여서 놓을 수 없겠죠? 사 빼기 이는 이, 이 곱하기 육은 십이, 육 더하기 이는 팔, 팔 더하기 사는 십이. 나올 수 있는 숫자 중에 저는 십이에 놓았습니다. 게임 플레이어는 자신의 구슬을 연결하여 자신의 보너스 점수를 획득하는 데 사용하거나 또는 상대방의 구슬이 더 이상 연결될 수 없도록 방어하는 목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두 개의 구슬이 연결되었을 경우에는 기본 점수인 일 점과 일 점 이외의 이 점을, 세 개의 구슬이 연결되었을 때는 보너스 점수 오 점을, 네 개가 연결되었을 때는 보너스 점수 칠 점을, 다섯 개가 연결되었을 때는 보너스 점수 십 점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사, 오, 오, 삼이 나왔습니다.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숫자들 중에서 한 가지 숫자를 선택하여 자신의 구슬을 놓습니다. 구슬을 놓고 가면 자동으로 순서는 다음 사람에게 넘어갑니다.
오, 이, 육이 나왔습니다. 역시 사칙 연산을 사용하여 상대편의 구슬을 막거나 또는 자기의 구슬을 연결시킬 수 있는 수의 구슬을 놓습니다. 이, 일, 이가 나왔습니다.
삼, 이, 오가 나왔습니다. 음,
머긴스,
네.
어떻게 구했냐고 물어봐야 합니다.
어떻게 구하셨습니까?
음, 실수했습니다.
자, 이렇게 상대방이 계산을 잘못했을 경우에는 머긴스라고 외치고 문제를 해결한 방법을 물어봅니다. 이때 친구가 계산을 잘못했다면 친구가 놓은 구슬을 빼고 자신의 구슬로 바꿀 수 있습니다.
사, 육, 일이 나왔습니다.
머긴스, 어떻게 계산하셨습니까?
사, 육에 사 곱하기 육은 이십사에 일을 더해서 이십오가 나왔습니다.
아,
이렇게 바르게 계산한 경우에 머긴스를 외쳤다면 머긴스를 외친 친구의 구슬을 빼고 옳게 계산한 친구가 자신의 구슬을 놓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구슬이 연결이 되었다면은 기존 구슬 점수인 일 점 일 점 이외에 이 점을 보너스 점수로 얻게 됩니다.
연달아 되네.
연결됐다는 것은 각 변에서 연결된 경우와 모서리를 연결한 경우를 모두 포함합니다.
육, 육, 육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주사위에 세 숫자가 도-, 똑같은 숫자가 나왔을 경우에는 자신이 놓고 싶은 자리에 구슬을 놓을 수 있습니다. 구슬은 빈 곳에 놓거나 기존에 놓여있던 상대편의 구슬을 빼고 놓을 수 있습니다. 주사위를 던져서 놓을 수 있는 칸이 더 이상 없을 때 세 명이 연달아서 놓을 수 없다, 패스를 외치면 게임은 끝나게 됩니다. 단, 첫 번째 학생이 게임을 진행을 하였고 두 번째 학생이 패스를 하고 세 번째 학생이 게임을 진행하였다면 이 경우에는 계속 게임이 진행이 됩니다.